또는 투혼으로 가야지. <clears throat> 아, 팬이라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번에 잘해야죠. 아니, 뭐 저는 이미 F를 탈출했지만 어차피 뭐 상대는 이제 F잖아요. 그래서 자, 상대 토스거든요, 여러분들. 뭐 원하시는 빌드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보고 싶은 빌드. 오늘 현재 하는데 응원해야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야, 지금까지 그 토스가 한 명도 못 올라갔잖아요.
Not enough minerals.
요번에는 이제 삼 토스라서 토스 최소 한 명은 올라가겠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토스전이에요. 발키리 쓸 일은 없어요. 일꾼을 너무 잘 나눈다고. 아니, 어떻게 나누시길래 여러분들. <clears throat> 생더블, 여러분들 토스전에서 생더블은 좀 도박수가 많아요. 왜냐, 이제 F 구간에서는 이제 전진 게이트 이제 날밀이 난무하기 때문에 생더블을 한다.
Not enough minerals.
삼 분 칼에 당할 수도 있, 있어요.
Not enough minerals.
<coughs> 아, 저녁에도 방송 키죠? 그 저녁에 이제 에이에스엘 하는데 그거 이제 해설할 겁니다. 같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여러분들 barrack 더블 한번 갈게요. barrack 더블. 이제 barrack 더블 정석 강의. 자, 이제 앞마당에 이제 barrack을 지으러 갑시다. 십일 대. 자, 그리고 정찰을 가요. 십이 대 이제 정찰을 갑니다. 오늘 또 재밌는 매치업이 많거든요. 에이에스엘. 여러분들 일곱 시에 이제 해설하니까 많이 와주세요. 성현이 방에 많이 와주세요. 그리고 정찰을 갑니다. barrack 더블로 구구 게이트는 일찍 보면은 막는데 그 늦게 본다 그러면은 못 막, 못 막지. 그 전진 게이트 자체가 이제 barrack 더블이 안 좋거든요. 이제 앞마당만 보고 빠져 여러분들. 가로나 세로일 때 그 치즈, 그 뭐냐, 생더블이면 치즈러시로 죽일 수 있거든요. 뭐 barrack 더블을 한다고 치더라도 barrack은 이제 barrack 더블 하면 앞마당에 심시티 하려고 이제 짓죠. 그리고 십오 command 올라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probe가 이제 위쪽에서 왔죠. 그러면은 이제 marine을 취소하고 대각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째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그 이제 서플로 심시티 해주고 marine을 찍어요.
Not enough minerals.
앞마당만 보는 이유, 이게
Not enough minerals.
열한 시, 다섯 시 본진까지 가면은 너무 늦게 봐요, 열한 시를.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앞마당만 보고 이제 빠지는 거죠. 어? 아, 이게 어디로 왔냐면 다섯 시예요, 다섯 시. 그 probe가 서치가 좀 빨리 왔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제 barrack 완성되자마자 그, 아니, 서플 완성되자마자 이제 바로 벙커도 지어줍시다. marine 찍으면서. 자, 이러면 토스가 이제 zealot도 안 찍고 그 서치가 빨랐거든요. barrack 더블이 이러면은 되게 괜찮지. 자, dragoon으로 입구를 막아준 모습. 근데 예, 토스의 본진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dark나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Factory 지어주면서 그 혹시 모를 그 전진로보 이제 정찰도 해야죠.
Insufficient Vespene gas.
이러면은 이제 정찰이 안 됐으니까 factory 이제 아니 그 엠베 지어야죠. 엠베. Factory 짓고 돈 되는 대로 엠베 지으면은 됩니다. 그리고 에스씨비로 이제 근처 그 전진 건물 지을 만한 곳에 예, 정찰을 해요. marine 네 개까지 맞춰주면서. 자, 건물이 없죠 일단. 그리고 dragoon이 앞에 왔다. 이거 사업만 되면은 테란이 편해요. 야, 사업을 찍었구나. 자, 그리고 turret 하나 지어요. 앞마당에. 이게 factory가 완성될 때쯤 이제 dragoon 사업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dragoon이 벙커를 두들기지 않죠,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dark예요, dark. 제 손목을 걸겠습니다. Dark가 아니야. 이거는 그냥 멀티인데 그냥 신경을 못 쓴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왜 벙커를 안 두들겨? 어쨌든 형들 멀티를 봤거든요. 자, 늦게 두들기네요. 하지만 이제 멀티를 다 봤기 때문에 이게 벙커 두드리는 것도 이제 늦게 두들기면은 이제 테란이 자원 소모를 덜 하거든요.
Base is under attack.
자, dragoon 숫자에 맞게 에스씨비 붙여주면은 벙커도 이제 지켜줄 수 있죠. 그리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siege mode
Base is under attack.
예, 기다리면 돼요. 괜히 이제 탱크로 깝죽댈 필요 없어요. 어차피 좀 있으면은 siege mode 되니까. 자, 됐죠?
Research complete.
Siege mode 해주고. 그러고 이제 그 vulture 돌리기보다는 지금은 그 이제 triple을 바로 해주면서 이제 좀 탱크 위주로 찍을게요.
Add-on complete.
이렇게 하면 이제 그 vulture를 안 돌리면은 triple은 빠르거든.
Not enough minerals.
Triple은 빠른데 이제 좀 답답할 수가 있긴 한데, 그래서 멀티가 이제 빠르고 수비 잘하면은 괜찮지 상황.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서플 지어주면서 인구 막히면 안 돼요 이 타이밍에.
Not enough minerals.
Armory도 이제 지어주고, 그리고 reaver 같은 거 할 수도 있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Reaver나 뭐 dark, 예, 본진에 이제 삼 turret 딱 지어줍시다.
Not enough minerals.
랄라 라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날라 라신님께서, 아이고 라신님, 아이고 백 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감사합니다. 뿌잉 뿌잉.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들 아카데미까지 지어줍시다.
Not enough minerals.
돈 되는 대로 탱크 찍으면서. <clears throat> 자, triple은 이제 거의 완성될 쯤에 이제 탱크 나가요. 이제 수비, 수비해야지. 그리고 miner 속업 해주면서. 아이고 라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엠베로 이제 길막도 해주면서 나가요. 이제 탱크 어느 정도 찍었다 하면 이제 나가면서 이제 vulture도 찍어주고. 자, 여기서 이제 triple 먹기가 빡세잖아요 여러분들. 미리 자리를 선점하면은 먹기 편하거든요. 이렇게 서플로 막아주면은 예, 투혼의 어려운 점이 뭐겠어요. Triple 먹기 좀 빡세다 이건데, 이렇게 하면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triple 아주 쉽게 먹죠. 견제 안 당하고. 그리고 이제 정면에는 심시티도 돼 있겠다. 수비가 되게 편하죠.
Research complete.
정면에 이제 mine도 깔아주면서 dragoon이 뭐 전진 배치돼 있어 속업되기 전까지는 vulture 좀 아낄 필요가 있어요.
Upgrade complete.
속업되면 나가면 되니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속업되고 탱 까고 나가요.
Complete. Add-on Not enough mineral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러면서 가스도 파주고. 이제 뭐 하는지 봅시다. 자, triple을 했는데 테란 저도 이제 triple을 빨리 했기 때문에 전혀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형들 잘 쬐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타이밍 가도 됩니다. 자, 멀티 그 트리플 차이가 이제 얼마 안 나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팩토리 쭉쭉 늘려주면서 그 가스 되는 대로 이제 한 팔 팩토리까지 늘려주면은 이제 타이밍도 갈만해요. 잘 쬐기 때문에 이제 팩토리 쭉쭉 늘려줍시다. 자, 스캔도 달아주고, 그리고 이제 타이밍 갈 때 여러분들 중요한 점, 중요한 점이 뭐냐, 이제 팩토리를 늘리고 상대 게이트 쪽에 스캔을 하는 거예요. 게이트가 이제 많죠? 지금 여섯 개, 일곱 개 완성이 아홉 개까지 늘어나 있어요. 이러면은 이제 타이밍을 하더라도 토스 병력이 많아요. 토스가 이제 트리플 이후에 멀티를 안 먹고 좀 뽕 빼고 있죠?
Add-on complete.
그러면 이거는 좀 무리하지 말고 좀 천천히 천천히 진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인구가 막히면 안 돼. 투혼이 또 가까워서 이제 건물이라 이제 다 몸빵하면서, 아, 랭 뭐야? 형들 랠리는 알아서 찍으세요. 그것까지 <laughs> 알려줄 순 없고 내가 연습 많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정면에 스캔을 뿌리면서 진출해요. 그리고 앞에 정면에 나와 있는 병력 지금 zealot이 없죠. zealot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과감하게 가면 돼요. zealot이 있으면 이제 zealot이 발업 zealot이 달라붙으면 좀 위험하거든요. zealot이 없다. 이렇게 자리 잡으면서 dragoon 쪽에 이제 마인을 깔아주면서
Upgrade complete.
이제 진출하면 되죠. 공일업도 됐겠다. 이제 방일업도 눌러주고 앞마당까지만 잡으면은 게임 세스크죠, 여러분들. 자, 마인도 깔아주고 토스가 이게 그 병력을 쉬면서 게이트를 좀 일찍 늘려준 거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이제 게이트, 게이트가 많다고 쫄 필요가 없어요. 그 이제 앞마당에 나와 있는 병력이랑 그 이제 vulture 움직이면서 병력 숫자 보잖아요. 그런 거로 이제 병력 이제 타이밍 나갈 때 그 견적을 내야 돼요. 내가 싸먹히는지 안 싸먹히는지. 그런 거 하면 이제 타이밍 노릴 때 편하죠. 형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마우스는 미니 없어요.
On do something you